방금 소개받은 최광림이라고 합니다. 먼저 그 일 인 창업을 저희가 도매꾹하고 협업을 해서 이천십칠 년 팔월, 칠월 달에 시작을 해서 벌써 삼십 개월 정도가 된 것 같은데, 어, 저희 메인 강사님하고 그다음에 여기 그 메인 강사님한테 교육을 받아서 일 인 창업을 하시면서 현재는 또 다른 강의를 하고 계신 대표님들을 먼저, 어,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그 저하고 한 삼십 개월 정도 같이 고생도 많이 하고 제가 무리한 요구도 좀 많이 시켰걸랑요. 세터, 특히 새터민 대표님들을 일요일 날 삼 개월 정도 교육시키면서 굉장히 제가 와이프한테 먼저 허락받고 제가 이제 교육을 시켰는데, 그 저희 메인 강사인 정문진 대표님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어서셔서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. 조금 있다가 역직구 직구 관련 강의를 해주실 거예요. 그리고 그 저희 셀러분들, 전문 셀러분들 중에 최연소 대표님이세요. 그 황채영 대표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스물다섯 살입니다, 올해. 그 다음에 저희 그 제일 터줏대감이죠. 그 정재득 대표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희 교육센터 스터디 교육 일 기 김병철 대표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느덧 저희가 교육을 하다 보니까 약 천이백 분 교육을 했더라고요. 그 중에 뭐 계속 사업을 영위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사업을 접으신 분도 계시지만 제가 그 보건대 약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아직까지 사업을 영위하고 계시는 분들이 그 계시고요. 일 인 창업, 샵플링으로 일 인 창업을 할 수 있는 국내 무재고, 직구, 역직구를 다 같이 할 수 있는 포, 그 폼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창업을 여기서, 여기서 하시면, 어, 국내 상품과 해외 타오바오, 알리바바 모든 상품들, 그 다음에 아까 마-, 대표, 모영일 대표님이 소개시켜드린 쇼피, 큐텐을 연동해서 지금 동남아 일곱 개 나라에 바로 상품을 등록할 수 있게 진행하고 있는 솔루션이 샵플링이라는 솔루션입니다. 그래서 저희 지금 보시는 위에 직구, 그 다음에 그 넘어가는 유-, 유튜브를 보시면 굉장히 잘 설명이 돼 있으니까 유튜브를 잘 참고하셔서 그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글로벌 B2B 허브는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인데 저기에 교육 자료들이 다 올라가 있으니까 오늘 대표님들이 여기서 교육 받으시고 글로벌 B2B 허브에 가입을 하셔서 여기서 교육받은 분인데 교육 후기 남기시고, 그러면 저희가 국내 비투비를 할 수 있는 전문 셀러들의 그 동영상이나 영상과 관련된 내용들을 전부 볼 수 있게 등업을 시켜드릴 테니까 가입을 하셔서 그 교육 후기를 한번 남겨주시고 신청을 해주, 등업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 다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샵플링은 그 도매꾹하고 협업한 지가 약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내년이 일, 한 일 개월 뒤면 삼 년이 되고 가, 되, 되어 가는데 어, 진짜 많은 교육 시켰고요. 그 중에 나름대로는 일 인 창업과 관련돼서는 타 솔루션보다는 나름 완벽하게 정리가 돼 있는 그러한 솔루션입니다. 그 국내 상품은 지금 저희가 그 회원 가입을 하시고 스터디 교육을 들으시면 도매매 상품을 가져와서 바로 그냥 가져와서 상, 그 창업을 국내 무재고 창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, 도매매의 현재 상품을 제가 살펴봤더니 약 팔십만 개 정도가 있더라고요. 팔십만 개의 상품 중에 대표님들이 파시려고 하는 상품을 고르셔서 샵플링에 갖다 놓고 각 마켓에 등록을 하시면 국내 창업은 일단 끝난 겁니다. 그래서 그, 그러한 교육들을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도매꾹 교육센터를 통해서 회원들 모집, 창업, 입문 창업 과정과 스터디 교육 과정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도매꾹 교육센터를 잘 활용해 주시면 그 상당히 많은 유용한 정보, 정보들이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예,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도매매 상품을 도매매에 가서 가져오지 않고 샵플링을 통해서 샵플링에 이미 탑재된 상품들을 한꺼번에 끌고 와서 등업을, 등록을 할 수 있는 그런 예, 솔루션입니다. 보시면 팔십만 개의 상품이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이제는 동대문이나 남대문이나 제조업체나 화곡동이나 이런 데 가셔서 상품을 고민하실 필요가 별로 없으십니다. 그래서 이 상품을 갖고 오셔서 그 상품 등록을 각 마켓에, 내가 계약한 마켓에 등록을 하시면 예, 가능하시, 판매가 가능하십니다. 지금 여기에는 저희 스터디 교육과 또 마스터라는 교육을 들으시는 대표님들도 계실 텐데 그, 그분들도 현재 이걸 활용해서 그 국내 디비는 예, 그 상품을 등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해외 스크래핑이라고 하고 하는 그 기능을 같이 갖고 있어요. 다른 사이트들은, 아, 솔루션들은 대부분 크롤링을 해오는 기능과 상품을 발, 상품 등록시키는 기능이 별도로 있을 텐데, 저희는 그 샵플링 내에 현재 타오바오, 티몰, 라쿠텐 재팬, 알리익스프레스, 알리바바, 아마존 재팬, 야후 재팬에 있는 상품을 손쉽게 크롤링해서, 물론 대량 크롤링은 아니지만 그 하나하나 크롤링을 해서 상품을 등록시킬 수 있는 직구 솔루션입니다. 그러니까 국내 무재고는 도매매를 이용하시면 되고요. 해외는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린 각 사이트에 가서, 가셔서 상품을 가지고 오시면 국내에 판매할 수 있는 직구를 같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저희가 현재 진행, 저 연동된 쇼핑몰이 약 팔십 개 정도 되는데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신 그 역직구는 현재는 쇼피가 굉장히 라자다에 비해서 공격적으로 한국에서는 그 운영을 하고 있는데 현재는 네 개 나라, 싱가포르, 필리핀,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여기는 영어권, 영어로 상품 등록이 가능한 데인데 동남아시아는 특이하게 상세 페이지가 별로 없습니다. 다 텍스트로만 등록이 되는데 텍스트를 저희가 바로 등록할 수 있게 상세 페이지는 끌고 가지 않고 텍스트만 끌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어서 역직구. 그래서 대표님들이 저희 샵플링을 사용하신다면 국내 무재고 창업과 역직구, 직구 창업을 동시에 세 개, 세 군데 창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나름 유일한 솔루션이기 때문에 제가 일 인 창업과 관련돼서는 별도의 자료를 준비하지 않은 이유가 이것 때문에 별도의 자료를 준비하지 않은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쇼피, 쇼피가 현재 일곱 개 나라의 쇼핑몰을 갖고 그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데 현재 저희랑 연동돼 있는 나라는 아까 말씀드린 네 개 나라고 나머지 베트남, 대만, 태국은 자국어로 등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현재는 연동이 안 되고 있는데 아마 올해나 내년 초까지는 동남아 일곱 개 나라에 전부 연동을 시킬 수 있게 마련해 놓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번역도 영어권 번역은 저희가 그 파파고나 그 구글 번역기를 통해서 등록할 수 있게 해놨고요. 나머지 아까 말씀드린 세 개 나라, 태국, 베트남하고 대만은 어, 쇼피가 그 별도의 시스템을 가지고 그 등, 그 상품 등록을 대행해 주, 해, 해, 해 주실 겁니다. 그래서 그게 준비, 요 쇼피가 준비되는 대로 저희는 바로 연동을 하고, 연동을 하게 되면 아까 그런 사이트에 바로 등록을 해서 진행을 할 수 있고요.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희가 교육 자료와 어떤 그 교육 내용을 전부 볼 수 있는 빌로, 어, 글로벌 B2B 허브라는 사이트, 그 카페인데, 여기는 저희 거의 교육 받으신 대표님들이 많이 그 자료를 보시고 계, 계시는 그런 사이트니까, 아, 카페니까 대표님들이 관심이 있으시면 카페에 가입하셔서 교육 후기 남겨주시고 등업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스터디 교육까지 등업을 해드려서 일단 국내 창업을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창, 그 카페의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
어, 도매매하고 저희가 그 아까 말씀드린 협업한 지가 약 삼 년째 돼가는데요. 도매매 교육센터에 가시면 수많은 교육들이, 교육과 교육 내용들이 있어요. 가셔서 잘 확인하시고 그 나는 창업을 바로 해야겠다고 생각되시는 대표님들은 저희가 내일 여의도에서 입문 강의가 있습니다. 창업 입문 강의가 있고 십이월 초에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희 맹인 강사님이 진행하시는 그 스터디 삼십 기, 벌써 저희가 삼십 개월 됐더라고요. 교육을 시키, 시키, 시키신 지가. 그래서 관심 있, 창업에 관심 있는 대표님들은 그 차-, 창업 입문 세미나와 스터디에 관심을 가져주시면, 스터디 교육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솔루션이 도매매와 협업해서 나름대로는 삼 년 동안 거-, 그 굉장히 그 많은 오류를 고치면, 그, 고쳐가면서 나름 창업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그런 솔루션이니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창업에 관심이 계신 대표님들은 도매매 교육센터를 잘 활용하셔서 여러 가지 교육을 잘 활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